차도살인은 36계의 일부 제3계로서 스스로 직접 나서지 않고 다른 사람의 힘이나 외부의 세력을 빌려 목적을 이루는 전략입니다. 자신의 손을 더럽히지 않으면서도 상대를 제압할 수 있고 책임이나 공격의 화살도 자연스럽게 다른 쪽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힘이 부족하거나 직접 충돌하면 손해가 클 때 특히 효과적인 방식이며 상황을 교묘하게 설계해 제3자가 대신 행동하도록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칼은 내가 쥐지 않지만 결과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흐르게 만드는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말하자면 차도살인은 정면 대결을 피하면서도 목적을 달성할 수 있어 위험 부담이 가장 낮은 전략에 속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갈등처럼 보여도 그 갈등의 배후를 설계한 사람이 따로 있다는 점에서 매우 고도의 기만술이기도 합니다. 역사 속 차도살인의 대표적인 사례는 진시황 사후 조고가 어린 이세 황제 호해를 속여 즉위시키며 권력의 중심에 올라선 사건에서 잘 드러납니다. 당시 진나라의 최고 재상 이사는 여전히 막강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었고 조고에게는 제거해야 할 가장 큰 위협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조고가 직접 이사를 공격하면 자신의 음모가 드러나 반발을 불러올 위험이 있었습니다. 이에 조고는 직접 손을 쓰지 않고 황제의 권력을 칼처럼 이용하는 차도살인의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는 호해에게 이사가 반역을 도모하고 있다는 의심을 끊임없이 주입했습니다. 또한 이사가 진시황을 속여 호해를 즉위시키는 과정에서 중대한 죄를 범했다고 강조하며 불안을 키워갔습니다. 판단력이 부족했던 호해는 점점 조고의 말을 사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조고는 황제의 명령을 앞세워 이사를 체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사는 고문을 받은 끝에 억울하게 처형되었고 조고는 어떤 책임도 지지 않은 채 가장 큰 경쟁자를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사건은 권력자의 손을 빌려 목적을 이루는 차도살인의 본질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대표적 역사 사례로 평가됩니다. 현대에서도 차도살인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특정 팀이나 동료와 직접 충돌하면 불리한 상황일 때 외부 감사, 상위 부서, 규정 같은 구조적 힘을 이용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직접 싸우지 않아도 제3자의 기준과 권한을 활용해 상황을 유리하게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비즈니스에서도 경쟁업체를 직접 공격하기보다 제휴사나 시장 규제를 활용해 경쟁을 약화시키는 전략이 흔히 사용됩니다. 결국 차도살인은 남의 칼을 빌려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지혜이며 직접 충돌하지 않고도 판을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묘수입니다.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성과를 극대화하는 이 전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강력한 계책입니다.